영어 영문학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외국에서 살다 온 친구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영어를 엄청 잘해야 학점 잘 나오지 않을까요?
한국 자막 없이도 영어 영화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어 영문학이면 영어 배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간 지루하고 이해도 잘 안 될 것 같아요.
영문과요? 왠지 취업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이처럼 영어 영문학과에는 수많은 편견과 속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게 과연 진실일까요? 영어 영문학과에 대한 진실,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네, 영어 영문학과는 우선 영어라는 언어를 매개로 한 문학과 문화 그리고 언어에 대해서 학술적으로 연구하고 또 그것을 실용적으로 적용하는 그런 학문 분야입니다.
And to make people better adapted to use their analytical skills in our modern society. It's not just studying old books by dead people. It's a very live, active study.
일단 저희 과는 GSC 인재 양성이라고 하는데 G는 글로벌의 G고 S는 smart의 S고 그다음에 C는 creative, 그러니까 창의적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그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서 저희가 그 100% 영어 강의를 이수해서 전공을 이수할 수 있는 global literacy track을 마련하고 있고요. 인접 학문과 적극적으로 소통을 해서 어떤 융합적인 트랙 제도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 예를 들자면 Storytelling and Translation 트랙이 있어서 그것은 이제 여러 가지 미디어와 그 번역 분야를 진출하고 싶은 학생을 위한 트랙이고, 그 다음에 Culture and Technology 트랙은 문화와 과학기술 분야 쪽과의 어떤 융합을 시도하는 그런 트랙입니다.
GL, ST, CT 트랙 이외에도 Advanced Studies라는 AS 트랙을 통해 자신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여 개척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양한 트랙 제도를 통해서 학생들이 본인의 어떤 꿈과 또 적성에 맞는 분야로 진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영어영문학과 학생들은 대체적으로 학구열이 높고 외국어와 관련된 학문을 배우는 학과이다 보니까 국제적인 사안에 대해서 안목이 넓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입학 전에는 문학 소녀들이 많고 공부만 하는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입학 후에 영어 영문학과 학생들이 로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공부뿐만 아니라 다방면으로 학생들이 관심이 많고 잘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화여대 영문과 학생들은 활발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고 자신만의 커리어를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화여대 영문과는 영어 토론, 영어 연극, 현대 영미시 스터디, 영어 창작 글쓰기 등 학생들이 주체가 되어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진출하는 분야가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영어 영문학 전공이니까 뛰어난 영어 실력을 바탕으로 외국계 기업에도 굉장히 많이 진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언론사, 그러니까 국내 주요 방송사를 비롯해서 신문사, 또 뭐 블룸버그 통신 같은 그런 외국계 그 언론사에도 많이 진출을 하고 있고, 또 국제기구, 뭐 세계 식량기구랄지 뭐 이런 국제기구에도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영문학 전공을 하려는 학생들은 문학에 관심이 많을 테니 영문학뿐만 아니라 뭐 국문학 또 여러 문학 작품을 많이 읽으라고 하고 싶고요. 또 문학 작품 이외에도 다양한 분야의 책을 가리지 말고 골고루 읽어서 일단 우선 많이 읽는 게 중요하고요.
저는 영어영문학과에 오고 싶어하는 어린 친구들한테는 영어영문학과에서 배울 학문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오라고 조언을 해주고 싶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영어에 대한 기본적인 능력을 쌓고 또 영어 외에도 영문학을 배우는 학과이기 때문에 문학과 친해지는 계기를 많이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창의적으로 만나서 최고의 교육과 연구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We're very flexible. We are changing our course curriculum all the time to adapt to the new conditions.
우리 영어 영문학과 학생들이 사회에 다방면으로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이화여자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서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글로벌한 그런 인문학도로서 본인의 어떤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그런 역량을 키우고 싶다면 이화여대 영어 영문학과로 진학할 것을 주저없이 권하는 바입니다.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세계적 인재로 가는 길, 영어 영문학과입니다.